오늘 아홉 분의 현장 응원단분들이 투표를 마쳤고요. 결과는 제 손안에 있습니다. 이 네 팀 중에 한 팀이 오늘의 엠브이피가 됩니다. 자, 과연 오늘의 엠브이피는?
와우.
인기현상 미라클라스 밀어주세요. 조인규 씨, 기대합니까?
아니요, 기대 안 하고 있습니다, 정말.
누가 받을 것 같습니까, 그럼?
제가 볼 때는 어, 오늘 인기 현상이 받지 않을까.
인기 현상일 것이다.
어... 마음에 안 들죠.
고은정 씨?
네.
왜 내 얘기 안 하냐 이거였습니까?
아, 민규, 민규 좀 섭섭하네.
민규 형님 좀 섭섭해.
근데 좀 어. 오늘 하루 종일 잘해줬던 것 같은데 잘해준 결과가 이렇게 돌아오다니.
예. 김주택 씨 기대합니까? 오랜만에 받아야죠.
어 저는 포르테 디 콰트로가 받을 것 같습니다.
아.
되게 근데 웃고 있어 이제.
정말. 주태야 고마워.
아니 아니.
조민규도 그럴 줄 몰랐어.
<laughs> 죄송합니다. 저도 포르테 디카트로.
자, 발표하겠습니다. 팬텀싱어 올스타전 오 차전의 엠브이피는 바로 축하합니다. 포레스텔라!